히트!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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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크다. 야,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관보입니다. 오늘은 인제권 첫여울, 소양댐권 첫여울, 금어기 시작되기 전에 한번은 그래도 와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과연 댐 쏘가리가 올라오는지 한번 탐사해 볼게요. 지금 소양댐 물을 발전 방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위가 하루에 한 3cm, 3.5cm 떨어지고 있어요. 4월 1일 기준으로 오늘 4월 26일인가? 4월 27일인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수위가 4m나 떨어졌거든요. 지금 제가 다니는 길도 지금 물이 차 있던 데예요. 수량이 많이 줄었어요. 여울에서 할까? 여울 꼬리에서 할까? 야, 저쪽이 여울 물꼬리인데. 와, 저기 바위 하나, 돌 하나 올라와 있는데? 여기다, 여기. 여기서 한번 해보자. 여울에서 낚시할 작정으로 아예 로드를 minnow 로드로 갖고 왔거든요. 약간 뻣뻣한 거. M2 602L 대 sinking 먼저 던져보자. Sinking. 요거 6기 51S. 얘가 6기 50보다 비거리가 조금 멀리 나가고 무게도 약간 무거워요. 첫 캐스팅 해볼게요. 한 마리 붙들어와라. 오, 좋아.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거? 바닥 막 걸려. 좀 무거운데? 생각보다 얕아. 히트! 아씨, 야, 이 끄리 같아, 끄리. 지금 몇 시야? 빠밤. 6시 39분. 와, 씨. 끄리 1타 1피래. 지금 밑에서 우리 같이 온 동생들이 있는데 끄리 지금 1타 2피로 나온대요. 와, 끄리가 올라탔구나. 와, 박박 긁고 오는데? 얘 너무 무거워. 수심이 얕아가지고 얘는 아닌 것 같고, 역전의 용사다. 등가죽이 다 까졌네. 모노노포 50S. 여기는 인제 시내 첫여울이에요. 인제 시내 앞에. 한 마리 붙들어와라, 모노노프야.
어씨. 히트! 아싸! 한 마리 못 들었어. 이 끄리야, 끄리. 오! 으아! 우, 야야야야야야, 끄리라도 나와라. 끄리라도 나와. 설마 쏘가리는 아니겠지? 끄리, 끄리, 끄리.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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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씨, 끄리 엄청나. 오, 야, 이거 유행 때 안 갖고 오길 잘했다. 오, 순놈이다, 순놈, 수컷. 혼인색을 띄었어, 끄리가. 우와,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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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우와, 우와, 오, 와, 씨, 끄리 40 훨씬 넘는다. 45, 오, 오. 끄리, 이거 립 제거할 때는 항상 포셉 쓰셔야 돼요. 쏘가리보다 진짜 위험한 동물이에요, 끄리가. 잘 가. 야, 이게 쏘가리 안 나와도 좋아. 끄리 손맛이라도 보자. 원래 인제 끄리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바디 끄리라 그래가지고 진짜 손맛 장난 아니에요. 한 마리 못 들어와라. 야, 씨, 지랄 맞은 입질. <laughs> 오, 와, 끄리도 손맛 보는 데는 참 좋은 어종이야, 이거. 오, 이건 좀 작다. 와, 오, 얜 작아. 끄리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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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우와, 오, 우와, 두 마리째. 아우, 힘들다, 야. 끄리 빼는 게 더 힘들어. Humpback? 좀 무겁지 않을까? 내가 51S 쓰다가 자꾸 바닥 쳐가지고, 너무 바닥 쳐가지고 바꿨는데.
아, 위에는 바닥 아예 안 치는데? 좌우로 바꾸는 거?
어?
5분?
어이씨. 50, 50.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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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야, 1타 1피다. <laughs> 오, 내심 호피 무늬가 있으면 좋겠는데 끄리에도 좋다. 오늘은 끄리 낚시 왔어요. 끄리 낚시다 이건. 진짜 쏘가리 잡으려고 첫여울 왔는데 끄리가 지금 3마리째. 온 지 5분도 안 됐어요. 와, 쏘가리가 있어도 끄리 성화에 이거 쏘가리가 물 틈을 안 주겠는데? 아, 여울 타는 쏘가리 없나? 여울 타는 끄리네. 이게 지금 또 야심한 밤에는 쏘가리가 올라탈 수도 있어. 툭툭 계속 치고 있어. 얘네들이 사냥 성공률이 별로 없네. 톡톡 치기만 하고 그거 하나 딱딱 못 맞추냐? 한 마리 못 들어와라. 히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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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날아온다. 오, 야야야, 야, 이 지랄 맞은 액션. 야, 너는 어떻게 또 교통사고 아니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교통사고는 아닌데. 아, 교통사고는 아니야. 우와. 아, 요만한 거 조금, 아, 빠졌다. 아유, 씨. 야, 잘못하면 튕겨서 다칠 뻔했다. 야, 이렇게 쫄리 서서 낚시하는데 쏘가리 한 마리 안 걸리겠어? 좀 액션을 좀 빨리 해볼까? 액션 빨리 하면 이상한데? 액션 빨리 하면 또 안 나오는 것 같아. 액션 빨리 하지 마. Stay. Stay. Stay를 좀 줘야 입질이 들어오는구만. 하류로 캐스팅. 우와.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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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역시 스테이를 줘야지만. 으, 으, 으아, 으아, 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오, 오, 오호호호, 우와, 아하, 가만히 있어 좀. 힘도 안 빠져요. 으아, 5마리인가 6마리. 아야, 스테이. 스테이. 아샤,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으, 아, 야야야, 거의 1타 1피. 으, 으, 으아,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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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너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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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얼로 가, 얼로 가, 얼로 가, 얼로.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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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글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너 이상한 데 끼킨 거 아니야? 어? 아, 약간 미스 바이트가 났네. 어쩐지 힘쓰더라. 오, 야야야. 야, 눈썹 문신했다. 눈썹 문신. 야, 오. 미안해. 미안해. 내가 엉뚱한 데를 내가 해줬다. 6, 7. 아, 이거 의미 없다. 이제 카운트 세는 거. 야, 한 번, 두 번 하면 이렇게 입질이 와. 아, 야, 씨. 캐스팅 하면 입질이야. 으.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laughs> 야, 쏘가리가 이 정도로 나오면 진짜 대박 치는 날인데, 내가 볼 땐 이 끄리 때문에 쏘가리가 입질을 못하는 것 같아. 아, 땅, 땅. 어허, 안 때려? 다시. 이츠! 아. 빠졌어, 빠졌어. 라이징 겁나게 하네, 끄리들. 얘네들도 조금 쉬는데? 일개 소대가 올라갔다가 조금 뜸에다가 다시 또 폭발적으로 입질이 오고. 한 마리 묵 들어와라. 계속 잡아내는구나. 하류 쪽에도 1타 1피로 나와. 끄리가. 종현이가 저 밑에서 다 잡아가지고 안 올라오는구만.
좀 올려보내라. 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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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야, 그 얘기하니까 나온다, 야. 오, 라이징 막 한다, 야, 쟤는. 그래, 그래, 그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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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야, 꾹 돼가지고 잠깐 쏘가리인 줄 알았다, 이씨. 와. 자자자자. 얘가 여울 타다가 루어를 보면은 한번 딱 호기심에 물어보는 것 같은 느낌? 한 마리 들어와라. 오, 오이씨. 끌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끌이 올라가는 게 보여. 한 마리 들어와라. 오씨, 뭐야? 오, 잉어. <laughs> 야, 저거 걸으면 큰일 나. 어휴. <laughs> 저거 잡으면 큰일 나, 큰일 나, 저거. 저 안 돼, 저거. 히트. 아씨, 간만에, 간만에, 간만에 히트. 오랜만에 히트. 오, 와. 우와. 가만히 있을래, 줄, 와, 씨. 어휴. 바늘이 다 뻗어졌네. 얼마나, 야. 전투 흔적이 많네. 야, 개체수가 엄청난 것 같아요, 여러분. 끄리 반, 물 반. 히트. 야, 또 올라오기 시작했어. 또 연타로 나오기 시작했어. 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으차. 잘 가. 왜, 팔 아파? 벌써?
쏘가리 언제 나오냐고.
쏘가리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끄리가 이렇게 덤비는데? 밤이나 밤늦게나 쏘가리 붙을까? 히트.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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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크다. 야, 이거 뭐야? 와. 와, 씨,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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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이거 body catch 같다, 이건. 어디 걸렸냐? 몸통이지? 아, 어쩐지. 아. 연이야? 야, 이거 못 건지겠다. 아우. 야, 니 앞으로 간다, 야.
빠졌어. 아, 다행이다. 야, 근데 올해 물이 많아서 이렇게 끄리가 많이 올라왔나? 요 몇 년 사이 끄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것도 4월 달에. 사실 손맛은, 화이팅 넘치는 손맛은 쏘가리보다 좋다. 잘 잡히니까. 이쯤에서 minnow 한번 교체. 두루가 한번 써보자. 으이스트! 아씨, 야야야야야야. 아씨. 두루가한테 비린내 좀 맡아주게 하려고 그랬는데 비린내는 맡았구만. 와, 벌레. 벌레 엄청나다. 날벌레. 아, 야야야야, 야. 이씨. 야야야야. 따라오면서 계속 무는데 후킹이 안 되네. 아, 잘 빠지지 이렇게? 두루가가 좀 커서 그런가 보다. 얘가 커가지고 입질은 잘 들어오는데 후킹이 잘 안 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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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씨, 두루가. 우우우우우우우. 우후. 야, 껌껌해져도 나와. 어우, 자동빵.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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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갑자기 또 두루가가 힘을 쓴다. 뜸하다가 또 우당탕탕 나오고, 뜸하다가 우당탕탕 나오고. 바비캐치 아니야 또 이거? 왜 이렇게 힘써? 아, 얼로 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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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이 크다, 이씨. 와, 우와, 크다. 순놈. 혼인색이 화려한 순놈. 민어가 크니까 큰 놈이 나왔어. 민어는 아무 민어나 갖다가 던져도 다 물어줄 것 같은데? 워낙 개체수가 많아가지고 끌이 안 나오고 쏘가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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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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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ody catch 아니야 또? 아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빠졌다. 지금 몇 시야? 빠밤. 7시 38분. 끄리가 올라탔으면은 쏘가리도 덜어 한두 마리 나와줘야 되거든요. 첫여울에서. 지금 여기 네 분 계시는데 네 분 다 쏘가리는 못 잡았어요. 끄리가 조금 들어갔나 보다. 끄리도 피딩이 있나 보다. 아, 끄리 피딩 끝났나 봐. 퀵치로 교체해 볼게요. 쏘가리가 여울을 타고 올라갈까봐 minnow 교체. 확실히 끄리는 야행성이 아니야. 얘네들이 피레미하고 날파리를 잘 먹는 애들이기 때문에 밤에 날파리가 안 보여가지고. 이트! 와이씨, 야, 그 얘기하니까 또, 아, 그 얘기하자마자 끄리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날라와, 날라와, 날라와. 야간에도 가끔씩 나오긴 나왔지, 참. 와, 이 모기 봐, 이거. 모기는 아니고, 이거 뭐지? 하루살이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건 깨무지 않은 모기. 와. 아, 또 올라오네? 와, 또 올라간다. 확실히 입질이 줄긴 줄은다. 입질이 줄긴 줄었어. 아, 안 나온다, 안 나와. 몇 시야? 안 나와. 8시 3분. 야, 끄리 입질도 이제 안 들어온다. 가야 되나? 아, 이 첫여울에 조사님들이 많이 없었던 이유가 쏘가리가 안 나와서 그랬구나. 아직까지 쏘가리가 안 올라온 걸로. 끄리가 올라왔으면 쏘가리도 올라와야 돼. 여러분, 오늘 낚시 여기까지. 와, 어휴, 여울 엄청 세다. 오늘은 그래도 뭐 쏘가리 손맛은 못 봤지만 끄리 손맛은 엄청나게 봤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재미난 낚시했어요. 근데 끄리 같은 경우에는 손맛이 화이팅이 이제 엄청 넘치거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마리 잡았니? 세지도 못하지? 아래쪽엔 다 모래?
돌이 떨긴 돌이 없어요.
아, 다 잠겼어?
다 잠겼어. 하나도 더 던진 게 없어.
어.
내려오면 다 붙어요. 던지면 바로 부러졌다.
너도 한 20마리 잡았?
모르겠어. 안 쉬었는데? 계속 잡다가 바늘 부러지고 막. 아.
바늘 부러지고?